정부가 보편요금제 도입을 결정하면서 찬성의 목소리만큼 업계에 미치는 부작용이 만만치 않을 것이란 불만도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보편요금제가 무엇이길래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걸까요? 정말 재산권 침해하고 있는 걸까요? 자세한 내용 두 분 전문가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IT동아의 권명관 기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다음은 참여연대 김주호 민생팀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 참여연대가 그 국민들에게 통신비 돌려드리는 운동, 이거 저희 TBS랑 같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반갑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참여연대를 <laughs> 대표해서 이렇게 나와주셨는데, 권명관 기자님과 뜨거운 토론이 <laughs> 예상이 되는데요.
네네.
일단 그 보편요금제 얘기를 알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보편요금제 뭡니까?
일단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월 2만 원에 음성통화 200분을 제공을 하고 데이터를 1기가바이트 정도를 제공하는 요금제를 새로 만들자라는 공약이라고 할까요?
예. 예. 예.
정책이에요.
예.
문재인 정부가 이제 들어서면서 그때 당시에 공약으로 가계통신비 인하를 좀 어느 정도 공약으로 내걸었었거든요.
예.
그거에 대한 일환으로 지금은 이제 콕 찍어서 에스케이텔레콤으로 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1위 사업자한테 보편요금제를 만들어서 시행해라라는 형태로 이제 정책이 추진 중인 상황인 거죠.
예. 예.
실제로 전기통신사업법 개정안이 지난 불과 얼마 전이었어요. 2018년 5월 11일 날 규제개혁위원회 10일을 통과했고요. 사실상 국회의 결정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아니, 그러면 솔직히 말해서 규제개혁위원회에서 어느 정도 봐도 이 정도면 좀 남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통과시켜줬지 않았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걸 갖고 대기업들이 이제 반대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자, 일단 참여연대에서 조사한 게 지금 우리나라 휴대전화 이용자들의 통신비 조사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얼마 정도 되고 어떻게 지금 펼쳐져 있습니까? 통신비 대역은?
지금 기본적으로 휴대폰 전화 가입자 수가 5,500만 명이 넘습니다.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국민들 한 분당 다 하나씩 휴대전화를 한 대 이상 사용하고 계시다는 얘기고요.
네. 저도 두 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최근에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2016년에 14만 4천 원 정도 가계당 부담하고 있는 걸로 나왔고요.
예.
그래서 가계에서 쓰는 지출 중에 통신비가 차지하는 비율이 5.6% 정도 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OECD에서도 2013년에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가계통신비 지출액이 148달러, 그래서 세계 3위 수준이다 이렇게 발표한 내용도 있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보면 싼 가격대도 있긴 있잖아요.
네네.
제일 싼 가격대가 뭐예요?
지금 SKT에서 출시한 요금이 33,000원짜리 요금이 있는데요. 그게 지금, 예, 그게 데이터
그렇죠?
맞아요.
300메가바이트 제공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지금 이 보편요금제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1기가 이상은 줘야 된다 이런 요금제입니다.
잠깐, 음성통신은 얼마 정도 주고 있나요?
음성통신 같은 경우에는 지금 200분 정도 주고 있는 걸로 네네 나와 있습니다.
네. 음성통신 200분에 데이터를 1기가로 좀 올려주고 2만 원만 받아도 된다.
네네.
이게 이제 결국은 보편요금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국내 이동통신요금, 그러니까 지금 현재 33,000원에
네네. 네, 맞습니다.
네.
300메가 주고 그리고 200분 주는 거,
200분은 아니고 이제 무제한으로 주는 거죠.
네, 그렇죠.
현재.
아, 그래? 음성은 무제, 예.
보편요금제가 200분 주는
아, 보편요금제 200.
보편 요금제일 경우는
거고, 네네, SK 요금제는
예, 알겠습니다.
200분을 주는 거죠.
무제한으로.
그런데 이게 아니 세계적인 그런 그 선진국에서 우리보다 물가도 높은 데랑 비교해봐도 비싸던데요?
통신요금 자체의 기준을 어디다 두느냐에 따라 기준이 너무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 이건 아마 참여연대 측에서도 많이 공감을 하실 텐데, 저희가 지금 이제 보편요금제로 이슈가 되면서 거의 1년 넘어왔어요.
예. 예.
그동안에 여러 시장 조사도 나왔고 리서치 기관에서 조사한 자료도 나왔고 지금 말씀하신 OECD에서 공개한 자료도 나왔는데요.
예. 예.
자료마다 순위가 다 다릅니다.
예.
그 이유는 되게 간단해요. 그 이동통신이라는 기술 자체는 지속적으로 발전이 되고 있는데 이 발전에 되어 있는 품질 자체를 기준을 어디다 놔야 하느냐라는 기준도 있고요.
예. 예.
그 요금제가 지금 너무 다양하게 펼쳐져 있는 상황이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보편요금제는 아직 시행 전이니까 LTE 기준으로 봤을 때 3만 원에서 10만 원대 정도의 가격대로 통신사들이 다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걸 가지고 어디다가 기준을 놓고 가격대에 산정을 매기느냐에 따라서 기준이 달라져요.
예.
그리고 요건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인 거죠.
예.
그래서 OECD에서 어떤 형태로 어떻게 요금제에 산정을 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참 모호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불과 얼마 전에, 바로 얼마 전, 일주일 전에 이제 핀란드에서 공개되어 있는 자료가 조금 이슈가 됐었는데, 우리나라의 그 통신비가 가장 비싸다라는 기준으로 나왔습니다.
예.
근데 그때 당시에 이통사가 반발을 하면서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지금 이제는 25% 선택 약정 할인을 또 받고 있잖아요.
예. 예.
그게 포함이 안 돼 있는 가격으로 산정을 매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애매모호한 상황이다라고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요. 그 정말 비싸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럼 데이터에 대한 어떤 요금 자체가 비싸냐라고 물어봤을 땐 2015년도 OECD 통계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가 또 비싼 기준은 아니에요.
예.
데이터당 뭐 절대 가격이라고 할까요? 뭐 메가바이트당 얼마라고 산정을 내버리면 또 OECD 국가에서는 절반 이하의 순위로 자리를 매김하고 있는 상황이라 참 애매모호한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헷갈리게 이렇게 자꾸 <laughs> 얘기를 하지 마시고 일단 기본적으로 내는 돈은 다른 나라보다 많이 내는 건 맞지만 서비스가 좋고 그리고 메가바이트당 가격으로 따지면 결코 비싸진 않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예.
저희가 항상 많이 얘기를 할 때 가계통신비라는 얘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
뉴스에서도 가계통신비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OECD 가입자에 있는 가구당 전체 소득을 따지고요. 그 소득에서 통신비로 지출되는 비용이 얼마냐가 이제 가계통신비거든요.
예. 예.
단순하게 휴대전화 요금만이 아니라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IPTV 그리고 인터넷도 다 사용을 하잖아요.
예.
이 요금을 다 더했을 때의 요금이 가계통신비인데 그게 다른 OECD 가입 국가에 비해서 많이 비싸다라고 되어 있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저희는 항상 그 얘기, 네, 그건 확실히 비싸고.
그거는 확실히 비싸고, 그리고 이동통신 비용도 그렇게 싼 편이다라고 말하기에는 이제 품질이나 이런 것들을 봐야 싼 편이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기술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정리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 맞습니다. 자, 근데 보편요금제 등이 도입이 되면 통신비가 절감이 되고 소비자들은 희소식이잖아요.
그렇죠. 소비자들에게는 어쨌든 지금 10,000원 이상 정도의 할인 혜택이 지금 돌아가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상당히 소비자들에게는 뭐 좋은 정책이라고 볼 수 있고요.
예.
근데 다만 이것도 외국에 비하면 상당히 이제 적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문재인 정부가 공약했던 기본료 11,000원 폐지에는 아직 많이 모자라는 수준이고요.
예.
보편요금제 도입하더라도 지금 최소 음성 500분이나 데이터도 1기가 이상, 2기가 이상은 줘야 상당히 현실적이 있지 않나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뭐 저는 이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사용하는 사람들이 좀 선택을 할 수 있게 요금제를 다양화시키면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 아버님 같은 경우는 음성통화 위주로 사용하시고 데이터는 SNS 하실 때 외에는 거의 사용을 안 하세요. 이거 갖고 동영상도 안 보시고 그런 사람한테는 싸게 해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왜 기업에서는 계속 매출에 타격을 받는다 <laughs> 이러면서 싼 요금을 출시하는 걸 거부하고 있는지 그 부분을 좀 묻고 싶어요. 진짜 그렇게 타격이 있나요?
네, 그래서 일단 이동통신업계에 계신 분 관계자분들 말을 그대로 한번 돌려보면요.
예.
그 보편요금제 요금 자체를 거론하는 걸 좀 많이 무서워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요. 예.
이런 논리입니다. 요금제는 이제 민간 기업이 시장을 통해서 결정하는 건데 정부가 이렇게 법으로 강제하는 건 좀 너무 과한 규제가 아니냐라는 입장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저도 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뭐 요런 농담도 좀 했었어요. 그 이동통신 업계 누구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데 차라리 이럴 거면 국유화 기업을 만들어줘라 라는 농담으로도 좀 많이 얘기를 했고요.
농담이신 거죠? 예.
네, 농담입니다. 그래서 과기부 당시에 추산 발표할 때 추산으로 보면요.
예.
보편요금제가 이동통신사의 이제 직접적인 매출 감소를 예상액을 발표를 했는데요. 7,812억 원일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고요.
예.
뭐 이건 이제 뭐 매출액이랑 영업이익에서 따져보면 각각 한 1.5%에서 20.9% 정도를 차지하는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말은 못하고 끙끙 앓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7,812억 정도가 세계 이동통신사를 합해가지고 손해나는 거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요건 이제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직접적인 매출 감소액이 그렇고요.
예.
이거 이제 부가적으로 예를 들어서 요 요금제가 나오면 그 위에 있는 요금제가 다시 이동해 올 거잖아요.
예.
그건 예상을 하는 게 한 5천억 정도 되고요.
예.
더해서 한 1조 2천억이라고 되고 이제 다른 어떤 부가 효과로 해서 1조 원을 더해서 총 감소액은 2조 2천억 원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과기부가 발표한 자료예요.
그래요? 그러니까 실제로 2조 2천억 정도가 손해를 본다.
네.
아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근데 뭐 지금 통신 3사가 매년 벌어들이는 영업이익이 지금 4조 원이 넘거든요. 몇 년이 그렇게 지금 4조 원씩 벌어들여 왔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저희는 통신비 인하 여력이 있다.
예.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아까 말씀하셨듯이 통신 요금제 자체가 이제 아무래도 높게 형성되어 있는 거 아니야 이런 문제의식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그 저가 요금제하고 고가 요금제의 차별이 있다는 게 사실 가장 큰 또 문제라고 볼 수 있거든요.
예.
이를테면 지금 말씀하셨듯이 저가 요금제는 몇 개 없습니다.
어떤 차별이 있나요?
33,000원짜리 요금제만 보더라도 지금 음성은 무제한이지만 데이터는 300메가바이트 적용하고 있는데 그걸 가격을 2배 내고 66,000원짜리 요금제를 들면 데이터를 11기가바이트를 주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요금은 2배지만 데이터는 37배를 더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실제 그렇죠.
거기다 약정 할인 들어가면은 25% 또 할인 받고, 예.
약정 할인에다가 네, 그렇죠. 거기다가 뭐 데이터 속도라던가 여러 가지 할인 혜택이라던가 또 멤버십 혜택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다 고가 요금제 중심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렇죠. 포인트도 굉장히 많이 줘요. 예.
그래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저가 요금제보다는 고가 요금제를 많이 쓸 수밖에 없는 울며 겨자 먹기로 지금 그렇게 쓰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상당히 많은 분들이 저가 요금제, 그래서 이번에 보편요금제를 통해서 보편요금제를 도입하려고 하는 취지도 저가 요금제 경쟁을 그동안 통신사들이 이제 독과점 구조 안에서는 고가 요금제를 계속 유도하는 정책을 폈기 때문에 보편요금제 도입을 통해서 조금 더 저가 요금제를 가지고 경쟁할 수 있도록 하자 이런 취지에서 또 보편요금제를 지금 도입하려고 하는 게 또 정부 입장입니다. 네.
이거 하나는 좀 확인해 보고 싶어요. 사실 시장에 좀 맡겨달라라고 기업이 얘기를 할 때는 이렇게 서비스를 개선한다거나 혹은 서비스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가격이잖아요.
그렇죠.
가격을 통해서 좀 더 저렴하게 양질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상품을 개발해 주거나 그러면 시장에 맡길 수가 있는데 그런 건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동통신사의 논리는 언제나 이런 겁니다. 일단 이동통신 기술이라는 건 현재 상태에서 머물러 있으면 안 되는 기술이거든요. 지금 이제 뭐 4G LTE 기준으로 얘기를 했을 때 지금은 전국망으로 다 되지만 지금 이제 TV 광고에서 보면 뭐 2018년부터 계속 5G 얘기가 언제나 튀어나오고 있죠.
예. 예. 예.
그거에 대한 투자액도 어느 정도는 부담을 해야 되는 건 아니냐라는 게 이동통신사의 입장인 거예요.
예.
근데 이걸 가지고 이제 단순하게 데이터당 어떤 가격, 저가 요금제, 저도 정말 그 가격제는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대부분 300메가바이트로 통일이 되어 있고 3만 원으로 딱 정해져 있는 상황이고 사실상의 담합이죠.
예. 담합이잖아요, 사실상.
뭐 그거는 딱 결론만 내리지 않았을 뿐 사실 어떤 1위 사업자가 그 가격제를 내놓으면 다른 사업자들은 따라가는 형국으로밖에 안 되어 있는 지금까지의 판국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일정 부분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보편요금제가 시행이 됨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데이터당에 필요로 하는 어떤 그런 논의를 다시 한번 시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건 이동통신사들의 담합이나 뭐 시장 논리 이런 걸 다 떠나서 한번 좀 까놓고 토론하는 장을 한번 만들어 놔야 하는 것 아니냐라는 게 어떤 우선적인 결론인 거죠.
근데 왜 그러냐, 이런 얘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 경쟁을 심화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국가는 해왔거든요, 정부가.
네, 제4이통도 있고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제4이동통신 도입을 하자, 뭐 번호도 그 서로가 브랜드별로 이렇게 그 자기 브랜드를 확인시키는 그런 그 서비스를 막고 없애고, 뭐 그리고 번호 이동도 자유롭게 할 수 있게 있고.
네, 없앴죠. 그렇죠.
그런데 그거 만들어 놓으면 전부 다 기업에서는 번호 이동을 약정으로 막고 뭐 하고 막고 하면서 그냥 독과점을 더 강화시키는 그런 걸 서로 담합해가지고 만들어 와서 심지어는 지금 알뜰폰 업체들까지도 경쟁력이 없게 자기네들이 자회사를 만들라고 이렇게 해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정부에서 나서서 이 정도 요금은 만들어라 이렇게 요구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실제로 저도 이제 그런 질문도 많이 듣습니다. 이게 보편요금제를 정부가 강제로 법으로서 도입하면 이게 지금 통신사들의 이게 사기업인데 사기업의 영업의 자유라던가 이런 것들을 침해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많이 듣거든요.
예.
근데 보편요금제라고 하니까 마치 이동통신사의 모든 요금제를 보편적으로 만드는 것 같은 착각을 좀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요. 하지만 보편요금제는 말 그대로 2만 원대 요금제 하나를 더 출시하는 것에 불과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누구라도 이동통신을 사용할 수 있게 하자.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두고 마치 기업의 그 가격 결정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처럼 얘기하면 너무 과한 주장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이 부분은 좀 얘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돈 보편 요금제가 떨어지게 되면 지금 가뜩이나 경쟁력이 없어가지고 고사하고 있는 알뜰폰 업체들 고사할 거 아닙니까?
네. 네네. 네. 그래서 저희 그 시민사회단체들도 뭐 가계통신비 정책협의회라던가 규제개혁위원회에 들어가서 계속 얘기했던 것이 알뜰폰 업체에 대한 지원 정책이 추가로 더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예.
실제 이스라엘 같은 경우도 사이동통신 도입하고 이렇게 하면서 거기에 여러 가지 지원 정책들을 도입을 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저희도 알뜰폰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도매대가라던가 또는 여러 가지 이런 지원 대책들을 좀 같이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자, 일단 그 기업한테 책임을 묻는 그 시민사회단체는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일방적으로 계약 지침 만들어서 일방적으로 또 담합이 의심되는 그런 요금제를 강요하고, 그리고 뭐 뭔가 같은 그 경쟁을 유도하는 정책을 내놓을 때마다 그걸 무산시키는 그런 방법들을 <laughs> 고안해서 도입을 하는 거. 그렇게 하니까 뭐 그 통신비 절감하려고 이렇게 노력하는 거 아니냐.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약간 기업의 <laughs> 통신사의 뭔가 방패막이처럼 되어 있는 기분인데, 저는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부당하다는 것도 내부에서도 이해는 해요.
아니 그게 아니라 기자분이시니까. 예.
알고는 있고, 그리고 저가 요금제에 대한 것도 손을 봐야 한다라는 건 모두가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동통신사 입장에서는 데이터만으로 가격을 매기는 거는 아니지 않느냐라는 게 아직까지도 논리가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항상 저가 요금제 얘기할 때 그런 얘기 많이 들으실 거예요.
아하. 예. 예, 예.
저희 음성 무제한으로 드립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럼 데이터를 써야 되는데 음성 무제한이 무슨 상관입니까? 얘기를 하면 저희가 와이파이를 많이 깔아놨습니다 라는 얘기도 많이 합니다.
예.
요런 어떤 갭이라고 할까요? 이 차이부터 많이 좁혀나가야 하는 게 필요한 거고요.
예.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무제한 요금제로 올라오는 고가 요금제로 올라오는 순간에 느껴지는 어떤 광활함 같은 거는 정말 천지 차이로 달라지거든요.
그렇죠.
그게 이제 저가 요금제와 고가 요금제의 뭐 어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기업에서는 그때 논리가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하죠. 차등은 줄 수밖에 없는 것 아니냐. 똑같이 5만 원 내는 요금제를 사용하는 고객이 있고 3만 원을 내는 고객이 있으면 그 차이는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고요. 실제로 이제 고가 요금이 등장했을 때의 기술적인 이슈로 저희가 한 가지 매번 말씀드렸던 게 있는데 QoS라는 게 있었어요.
예, 예.
Quality of Service인 거죠. 많은 요금을 내는 사람한테는 어느 정도 보장돼 있는 퀄리티를 줘야 한다라는 게 통신사업자의 논리 중에 하나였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모두하게 열어놨다간 많은 요금을 낸 사람한테는 오히려 또 불이익이 갈 수도 있는 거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통사가 지금까지 논의를 했으면 이제는 약간 정부의 개입이 들어온 상황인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방어막을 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일단 이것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보편요금제가 도입이 된다는 가정을 하게 되면 실제로 얼마나 통신비 절감 효과가 나타나는 겁니까?
지금 정부에서 발표하기로는 아까 7,800억 정도의 아마 직접적인 통신비 인하 효과가 있을 거라고 얘기했고요.
예. 그러니까 내는 사람들이 7,800억 정도를 덜 낸다는 건데 그게 모든 사람들한테 해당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저렴한 요금제를 쓸 수밖에 없는 분들한테 실질적으로 혜택이 간다고 봐야 되겠죠?
네네. 그렇죠. 올해 지금 국민 1인당 데이터 사용량이 평균적으로 한 4.7기가 정도 된다고 얘기하고 있어서 실제 보편요금제가 1기가바이트 제공한다고 하더라도 당장 4.7기가 쓰시던 분들이 1기가로 요금제를 낮춰서 가기는 어려우실 거예요.
예.
그래서 그렇죠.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저희가 보기에도 사실 보편요금제를 도입하더라도 이쪽으로 옮겨가는 분들이 사실 많지는 않을 거다.
예. 예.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그것들을 어쨌든 도입함으로써 저희는 이제 저가 요금제 경쟁이 좀 많이 붙어서 오히려 이제 더 많은 분들이 보편요금제에 직접 해당하는 요금제는 아니지만 그와 유사한 이제 저가 요금제들 혜택을 좀 볼 수 있도록 하자라는 게 저희 취지입니다.
예. 예. 아니, 그런데요. 이런 방식 말고 해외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그 서민들의 통신비 부담을 줄이려고 하는 그런 정책들 있잖아요.
네. 네. 네.
그 정책은 이렇게 법으로 규제해가지고 이 요금제 해라 이런 정책이 아니던데요.
네네. 그렇죠. 거의 대부분 이제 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저소득층을 위한 요금제를 신설하는 것, 이런 것들이 있고요.
맞아요. 예.
저희도 이번에 규제개혁위원회에서 이제 고령층이라던가 또는 이제 저소득층에 대한 요금 감면 정책은 새로 신설을 했습니다.
예.
그런 정책들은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게 이제 4이동 통신이라든가 5이동 통신을 경쟁을 강화시킴으로써 하고 있는데, 한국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지금 세계 이동통신사가 워낙 이 독과점 상태로 이 사업을 해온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사실상 정부의 지원이라든가 이런 그런 것들이 없이는 사실 4이동통신사 만들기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경쟁을 강화시키는 방법으로 주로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알뜰폰 업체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 가지 뭐 도입되어 여러 기업들이 진출해 있지만 실제 여러 가지 도매 산정이라든가 또는 전파 사용료라든가 이런 문제들 때문에 크게 경쟁력을 지금 갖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사이동 통신을 도입한다고 하면 정부에서 그만큼의 또 여러 가지 지원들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사실 지금 통신 3사가 쓰고 있는 그 망에 대한 여러 가지 그런 권리들 또는 이용 요금에 관한 여러 가지 좀 혜택들, 지원들도 당분간은 좀 줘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복잡하죠. 이제 경쟁을 촉진시키자니 또 특혜라는 소리 들을 것 같기도
네.
맞아요.
하고, 그러니까 특혜라는 소리 안 들으려면 지금 있는 업체들의 양심에 맡겨야 되는데 그냥 담합할 때마다 어마어마한 과징금이나 징벌적 손해배상 같은 걸 도입해가지고 그냥 확 1년치의 영업이익을 다 뺏는 거 이런 건 어떨까요? <laughs>
<laughs> 실제로 그
담합을 못하게 해야지 사실 이 문제가 사라지는 거 아닙니까?
벌금이나 마케팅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제 보조금에 대한 부분, 사실 좀 민감한 부분이긴 한데요.
예.
그 논의에 대한 어떤 벌금의 액수들은 지속적으로 커져오기는 했습니다.
예.
과거에는 약간 뭐 그 정도 내고 말지라는 어떤 수준이었다면 최근에 들어서는 몇백억까지도 많이 올라와 있는 판국이거든요. 그리고 그걸 규제하고 있는 것이 이제 민간한테 맡김으로 인해서 어떤 눈이 좀 더 넓어지는 효과도 좀 많이 있었고요.
예. 예.
결과적으로 이제 저희들이 여기서 자리를 얘기하다 보니까 저는 머릿속으로 계속 떠오르는 게 통신비 원가 공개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요. 실제로 통신비를 원가 공개하고 그리고 이런 보편요금제 같은 제한들, 정책 제한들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기업이 경쟁을 저해하는 담합이나 이런 걸 했을 때 그 어마무시한 벌로 징계를 받는다고 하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통신요금 인가제 이런 거 할 필요가 없잖아요.
네. 근데 참 그 기준을 저희들만으로 판단을 내리기엔 참 힘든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기업 입장에서도 있고요. 그리고 정부에서 이번에 보편요금제를 발표하면서 정말 많은 질문들 기자 사이에서 오갔는데요.
예.
아까 전에 나왔던 직접적인 매출 타격, 뭐 7,800억이라는 어떤 통계도 나와 있고, 뭐 부가적으로 다 봤을 땐 2조 2천억 원이라는 얘기도 나왔지만, 사실 이것도 시행하고 나서의 열어봐야 아는 상황인 거예요.
아하.
모르는 거죠. 결국은 예상으로밖에, 지금 숫자적으로밖에 모르는 거거든요. 그거보다 더 큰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또 그냥 흐지부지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요. 이통사들은 그래서 항상 얘기하는 논리가 결국은 다음 기술에 대한 투자 비용을 어떻게 보존을 할 거냐라는 내용인 거예요.
예.
사실 우리나라의 통신 품질 어떤 발전 속도나 품질은 정말 세계에 내놔할 정도로인 거거든요. 미국에 사실 이동통신사가 거의 두 개밖에 안 남아있는 상황인데, 지하철에서 어떤 동영상을 보거나 이런 것들을 보면 다들 놀래고 있는 상황이에요. LTE를 그 정도로 보급을 해놨다는 건. 그래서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시선으로 봐야 하는지 아니면
아니, 근데 궁금한 거는 기업이 차세대 기술에게 투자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지속적인 경쟁력을 위해서 새로운 상품을 계속 만들어야 되는 건 기업의 책임이자 의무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그걸 할 때 우리한테 혜택들을 안 줬기 때문에 우리가 요금을 비싸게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하는 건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은데요.
아니요. 그건 이제 앞뒤가 안 맞는 게 아니라 다음 투자를 위한 투자금을 모으고 있다라는 게 이제 이동통신사의 논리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1년에 4조씩이요?
그러니까 그건 이제 영업이익이 그런 거고, 그러니까 수치상으로 봤을 때 항상 그런 내용들이 나와서 저희 기자들 언론에서도 항상 얘기를 하는 게 그겁니다.
예, 예.
통신비 원가 공개를 하자라는 쪽이거든요. 근데 그걸 이제 이동통신사부터 시작해서 뭐 거의 기지국을 설치하는 기지국을 가지고 있는 많은 기업들이 있거든요.
예.
N사도 있고 L사도 있고 여러 기업들이 있는데 그 기업들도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넘어야 할 산이 좀 많은 거죠.
예. 아, 이건 좀 확인해 보고 이제 다음 얘기로 좀 가려고 그러는데, 단말기 살 때 보조금을 언제부턴가 분리해서 얘기를 안 하잖아요.
네.
그래서 마치 요금이 깎여진 것 같은 착시 효과들 막 일으키지 않습니까? 그 보조금이라 그런 그 보조금을 갖다가 분리를 해서 공시한다든가 또 뭐 완전 자급제를 갖다가 뭐 사용하게 한다든가 이런 그 정부의 다음 카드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어떤 영향을 끼칠 거라고 생각하세요?
네. 완전자급제는 저희 모두가 환영하고 있는 사실 규제 어떤 정책이거든요. 그러니까 보편요금제 이전에 만약에 완전자급제가 시행이 됐다면 이 논의 자체도 없었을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정말 간단한 거거든요.
아하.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핸드폰은 제조사한테 가서 사고 통신만 가서 이통사한테 해라라는 건데 지금 우리나라의 그 어떤 유통구조가 여기에 중간에 껴들어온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통사가 유통까지 담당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제조사가 보조금이라는 명목으로 어떤 마케팅 비용을 지원을 해주고 이통사도 거기에 지원을 해주고.
그게
그러니까 너무 복잡해요.
맞아요.
저희 언론이나 어떤 여기 전문가 관계자들도 이 모든 거를 꿰뚫기가 정말 쉽지가 않은 구조에 이미 만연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심플하게 풀자라는 게 원래 단말기 유통 보조금 규제하기 전에 나왔던 얘기였어요.
근데 왜 이게 아직도 시행이 안 되는 거죠?
결국은 대기업들 제조사들의 어떤 입김이 작용을 한 거죠. 이제 대놓고 얘기는 못하지만 대기업들이 그 원가 공개를 해야 되는 걸 반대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시행이 미뤄졌던 거죠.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통신비의 원가 공개도 잘 안 되고, 그리고 또 뭐 단말기의 원가도 <laughs> 제대로 공개가 안 되고, 그러니까 원가를 다 이렇게 기밀이야 이러면서 덮어놓다 보니까 결국은 뭐가 어디로 돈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지를 잘 모르는 그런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런 것들의 어떤 기준을 시선을 어디까지 봐야 하느냐가 이제 저희들의 맹점인 거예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A사가 아이폰을 이렇게 내놨다라고 했을 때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부품들을 다 뜯어봤을 때 가격은 얼마냐라는 산정, 저희들이 많이 조사를 하거든요. 실제 가격은 절반 이하의 가격이에요. 그 부품들의 가격만 보면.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럴 때 나오는 얘기들이 항상 있죠. 유통, 마케팅, 기술 개발, 디자인 여러 가지 요소들. 이거에 대한 거를 어떻게 책정을 하느냐의 눈의 시선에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더 많은 분들 그리고 많은 기관들이 모여서 좀 논의를 해야 하는 상황인 거죠.
예. 아니 근데 참여연대 쪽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완전 자급제가 된다면 해외 선진국들의 그런 사례를 보더라도 과다하게 요금을 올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지고, 그 단말기 가격 가지고 사실은 요금이 내려가는 것 같은, 엄청나게 내려가는 것 같은 착시 효과도 많이 사라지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그런데 이거를 어떻게 보면은 이 단말기를 제조하는 특정 기업들을 그 사람들 마케팅을 아껴주고 뭐 이러기 위해서 이게 유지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참여연대는 사실 2000년, 2011년, 2012년부터 이 단말기에 대해 거품이 있는 게 아니냐, 그리고 이동통신 요금에도 거품이 있는 거 아니냐라는 운동을 계속 해왔어요.
예.
그래서 2012년에는 실제로 단말기 요금을 그 당시에 50만 원짜리 뭐 단말기다 예를 들어 그러면 이걸 마치 100만 원짜리인데 50만 원으로 할인해서 주는 것처럼 내 보조금을 준다는 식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사기 사건으로 고발하고 민형사상 소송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도 있고요.
예. 그러면서 보조금을 준다는 식으로. 예.
근데 지금 그게 뭐 거의 6년, 7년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판결이 안 나오고 있거든요. <laughs> 그리고 얼마 전에 이동통신 2G, 3G 요금제 관련해서도 2011년에 저희가 원가 공개 소송 진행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것도 얼마 전에 7년 만에 지금 이제 대법원 판결이 나와서 실제로 이동통신 원가 관련된 자료들을 공개해라 이렇게 발표가 나왔습니다.
예.
근데 그렇죠.
근데 안 하고 있죠.
아직까지 뭐 지금 2G, 3G 자료는 지금 이제 열심히 모으고 와서 이제 이번 주 중에는 보내준다고 하는데 저희가 받아보면 이제 기자님들과 저희 시민사회단체들 전문가들과 함께 또 여러 가지 원가 공개할 예정이고요.
예.
그리고 네, 그러니까 지금 매일 전화가 와서 언제 자료 공개되냐 이렇게 기자분들이 물어보시는데 실제 그 통신사가 제출하는 자료가 어느 정도 수준으로 공개될지 저희도 아직 잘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건 저희도 궁금한 상황입니다. 모르는.
아마 그 자료만 가지고는 원가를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렵게 소송을 해서 뭐 이겨도 자료가 공개되지 않는 세상, 과연 공정한 세상인지 되묻지 않을 수가 없는데 짧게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국회 과연 어떤 결정을 내릴 것 같으세요?
이건 제 정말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예.
일단 통과는 될 겁니다. 예, 시행은 된다라는 시선으로 저는 보고 있고요.
통과는 된다.
이 통사들의 반발도 지금은 그렇게 심한 상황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미 여론 자체가 이쪽으로 흘러왔기 때문에 지금은 시행은 되되 최대한 지켜보겠다라는 입장인 거죠.
예. 예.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는 그 이후를 봐야 할 거고요.
예.
그리고 뭐 그 이후의 흐름은 저희들이 이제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알려드려 나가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니, 지금 이통사뿐만이 아니라 단말기 제조하는 회사들에 대해서도 지금 견제가 필요한 거 아니냐.
네. 네.
그래야지 실질적으로 이동통신비가 내려간다는 그런 상황인데 국회는 과연 거기에 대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요?
국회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단말기 거품 제거를 위한 요 분리공시 제도라던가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는 주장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예.
그리고 실제로 지금 통신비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그 지금 인가를 받도록 지금 하고 있는데 여기 인가를 지금 통신사하고 정부만 지금 하고 있어요.
예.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통신 전문가라던가 또는 소비자 단체들이 좀 같이 해서 할 수 있도록 하는 이용약관 심사위원회 이런 것들 만들자는 법안도 지금 국회에 이미 여러 제출되어 있고요.
예. 아하. 아.
그래서 국회에서 이미 여러 법안들이 제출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들을 통과시키면
계류.
예.
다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이미 야당 의원들 중에서 몇몇 분들께서는 지금 보편요금제 관련된 법안도 이게 그 기업의 자유를 침해하는 거 아니라 반대하시는 움직임이 조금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국회 통과가 쉽지 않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 시민사회단체들이 또 열심히 활동해서 반드시 통과시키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사실 뭐 위원회 또 만든다니까 덜컥 겁도 납니다. 왜냐하면 이게 자꾸 옆에서 그 관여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관여하는 사람들만 좋더라고요.
말만 많아지죠.
서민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맞아요.
아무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도움을 계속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IT동아 권명관 기자님, 참여연대 김주호 팀장님 모시고 정부가 도입을 결정한 보편요금제의 특징과 개선점 얘기 나눠봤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